2020. 막 임기가 끝난 대한민국 20대 국회. 좋은 의미로든 나쁜 의미로든 국회는 지난 4년 동안 우리들을 울고 웃게 해줬습니다. 격동의 여의도, 그리고 중심에 있었던 국회의원들, 그 주인공을 소개합니다. 우리 의원님들 깡 한번 제대로 보여줬습니다.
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.
2020년 5월 8일까지를 기준으로 20대 국회는 총 160번의 본회의를 열었습니다. 우리 대다수의 근로자들 지각 한 번에도 눈치 보고 무단결근은 꿈도 못 꾸는 게 태반인데, 우리 국회의원들 출석률 클래스 한번 보시죠.
아, 개의한다면 가자고요.
꼭 들어가시고 싶은 분들은 들어가세요. 예.
응? 의원님 안 가시려고요?
다이너마이트를 빼앗아서 문재인 청와대를 폭파시켜버렸습니다, 여러분.
혹시 국회도 폭파될까봐 안 나오신 거예요?
저는 오늘 새누리당을 떠납니다.
아, 그래서 본회의장도 떠나신 거구나. 의원님... 반면 문희상 국회의장님을 비롯한 총 40여 명의 의원님들은 개근상을 받으셨습니다. 이것은 공약인가 공약인가. 선거 때마다 쏟아지는 공약들은 한 표 더 받아보려는 거짓부렁이었나. 공약 하나 틱 던져놓고 나몰라라 하는 의원들도 많았습니다. 다행히 좀 애쓰신 분들도 눈에 들어오네요. 다만 공약은 이행 자체도 중요하지만 엉성하고 쓸데없는 공약보다 공약의 질이 더 중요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. 아무튼 열심히 해주신 분들 아주 칭찬합니다. 동물국회, 식물국회, 20대 국회에 꼬리표처럼 따라붙는 창피한 수식어입니다. 일 안하고 노는 동안 법안 14,646건에 먼지만 쌓였고 이 법안들은 모두 폐기됩니다. 법안 통과율은 고작 35%. 연봉 1억 5천 받고 이 정도 성과면 일반 회사에서는 구조조정 대상일 것 같네요.
너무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.
그 어느 때보다 전쟁 같았던 지난 국회. 그중에서 숨막히게 긴장되고 우리를 모두 들었다 놨다 했던 순간은 바로
어떻게 가서 서류를 대통령 박근혜 탄핵 소추안을 상정합니다.
주문. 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.
벌써 먼 옛날 일 같지만 탄핵 소추안을 발의하고 상정하고 가결한 게 모두 20대 국회 때 일입니다. 대통령에 대한 탄핵안이 가결된 건 이번이 두 번째지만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이 결정된 건 처음이었습니다. 이제 20대 국회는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. 바톤을 이어받은 21대 국회, 어떻게 될까요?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